내 태어나기 전에도 나를 이미 아시고 어, 생명책에 보니까 이름이 이렇게 있더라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씀드릴까요? 오늘 성경 어, 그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말씀합니다. 장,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성품, 인간과 어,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만의 절대적인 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인간에게도 같이 공유하고 있으나 하나님도 같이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품, 보편적인 성품의 여덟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어떤 형태로 생각하시면 아무것도 답이 나오지를 않아요. 자꾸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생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 때 나의 형상을 따라, 우리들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우리처럼 생겼다라고 종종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생겼으면 눈이 있어가지고 눈에 티 들어오면 어떡하냐고. <laughs> 그리고 하나님이 식사하시면 또 어디 가다 거기서 이렇게 일을 보셔야 되는데 어디다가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는데 일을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간으로 생각하면 하나도 이게 맞지가 않아요. 이게. 그렇게 그래서 생각하고 설교를 하거나 말하거나 주장을 하면 다 틀린 거예요. 성경에는 근데 종종 그런 표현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슬퍼하셨다, 진노하셨다, 어, 또 사랑하셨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그건 우리로 하여금 이해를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 사람 쓴 그 저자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표현을 해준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알아들으니까. 그러한 소위 말해서 하나님만, 하나님께 가지고 있고 우리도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식이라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만드신 거예요. 요즘은 소위 말해서 뭡니까? 양자과학이라는 게 엄청 발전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지금 난 건 아니지, 오래됐어요. 시작한 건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 양자과학이라는 것을 발견해서 이게 사업, 하나의 사업을 해서 돈벌이가 되기까지 사실상 뭐 비교하기 나름이지만 그리 멀지가 않았어요. 그렇지만 엄청난 지식으로 보면 엄청난 성장과 성숙과 발전이 있었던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최기탁 집사님 여기 앉아 계시면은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모른다고 하는 것이 양자과학이라는 거예요. 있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것이 양자과학이라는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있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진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가서 그러잖아요. 만져보고 여기 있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저처럼 얘기하는 사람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돌았다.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요 노벨 그 물리학상을 받으신 분이 이 양자과학을 이해한 사람은 잘못 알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다시 말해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그분이 천구백십 년인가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너무 많은 연구들을 하셔가지고 그게 현실화 돼가지고 그런 컴퓨터를 만들어서 우리나라도 들어오고 이제 또 산업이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이 얘기를 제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비밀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숨겨놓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식까지 가려면 이 아직도 바닥인 거예요. 개미 한 마리도 사람이 못 만들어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미 한 마리도 못 만든다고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런 비밀에 대해서 인간들이 지식을 갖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은 이미 그러한 지식을 다 가지고 있고 그 지식의 일부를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고 그 지식으로 하나님을 더듬어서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야만 하나님을 잘 더 이해할 수가 있어요. 지식이 많아요. 지식이 대충 있으면은 하나님을 믿을 수는 있되 깊이 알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인간들의 지식이라는 것은 그냥 여기, 여기 새끼 손가락이나 엄지 손가락이나 그 차이가 별로 없어요. 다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근데 우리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어, 그 뭡니까? 서울대를 나왔다거나 무슨 또 어, 포항, 포항에 있는 그 유명한 대학을 나오면은 아, 대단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나? 우리 사이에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의 지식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주 속에서 딱 지구라는 작은, 아주 작은 그 위성 중에 하나로 있는데, 그 이 우주의 창공에는 수천, 수억, 수경의 어, 별들이 있고 여전히 지금도 찾고 있는 중일 정도로 넓은 그러한 우주 중에서 우리는 점 T처럼 있는 게 우리 지구예요. T처럼. 그러니까 먼지를 훅 불면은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지구로 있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게 전부로 그냥 생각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해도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뚱딴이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이런 사람도 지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일부가 우리의 현실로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어요. 그런 걸 많이 알면 돈이 돼요. 돈이. 많이 알면, 많이 아는 사람이 지금 지식을 통해서 돈을 벌잖아요. 그리고 산업을 만들어서 또 엄청난 돈을 벌어내잖아요. 그 지식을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셨고, 두 번째는 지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에서 그래서 목적을 두셨어요. 목적을. 우리는 길로 지나가다가 돌뿌리가 걸려가지고 넘어질 뻔하면 에이씨 하면서 발로 돌을 차버리는데, 그럼 발이 더 아프죠. 그러면서 돌을 왜 여기 놨어? 이렇게 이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러한 돌들이 어, 집에로 들어오면 비싼 수석이 되기도 하고, 그런 돌을 갈아서 잘라서 대리석으로 만들어서 집을 지어서 아름답게 만들어서 살기도 하고, 어, 또 그 돌들이 오랜 세월이 지나서 흙이 되어서 이 땅을 구성하고 거기에서 생물체가 자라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에 다 목적을 두시고 이 세상을 창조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쓸데없는 것들이 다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어, 세 번째, 하나님의 선이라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하나님이 이 가운데 질서 가운데 하나라도 나쁜 마음을 먹어버렸다 라고 생각하면 온통 이 세상이 두려움 속에서 앞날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면서 어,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은 살아갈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것들이 자기의 길로 가게, 자기의 고유한 기능을 발휘하면서 살아가게 만들었어요. 호랑이는 호랑이의 모습과 그런 능력으로 먹고 살아가게, 지렁이는 지렁이대로 다 흙 속에서 다니면서 흙을 먹어가지고 흙이 부패되지 않고 쓸만한 흙으로 다시 만들어주도록 그런 기능을 하고, 그러면 거기서 꽃은 또다시 뿌리를 내려서 아름다운 꽃을 피고, 나무는 거기에서 또 거기에다가 열매를 맺어서 새나 짐승이나 사람들이 먹고 살 것을 이렇게 내놓고, 그래서 모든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그 계획에 따라서 다 자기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그 자체로 보면은 모든 것들이 인간의 손이 안 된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완전한 형태로 존재하신다. 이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다 만들어 창조하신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다. 그 뜻이 심히 아름답다라는 뜻이 보시기에 심히 선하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제 기능을 다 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다, 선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참으로 모든 이 생, 생물체 중에서 동물, 그러니까는 그 중에서도 의지를 가진 사람들에게서 가장 중심되고 어, 가장 고귀하고 빼놓을 수 없는 성품이 사랑이라는 성품입니다. 우리가 잘못 사랑을 생각해서 자꾸 그 사랑을 어, 계산적으로 생각해서 주고받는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사실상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줌으로써 다시 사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아멘. 아멘. 주여.
그리스도께서 죽어가는 우리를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다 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다 우리를 살 기회를 허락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주었으니까 내가 다시 너도 나한테 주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선행을 했으니까 너도 해라, 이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생각하고 저 사람은 사랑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때 얘기했죠. 선행을 예를 들어서 눈이 엄청 내렸었던 날 교회 앞에 눈을 엄청 쓸어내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봐줘야 되는데 봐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허리가 아프게 내가 일을 했는데 그때 정말 삽이 두 개나 부러질 정도로 내가 열심히 일해줬는데 그날따라 사람들이 안 다녀요. 이게 출근도 안 하는지. 내가 무슨 선행을 하면 꼭 거기에 대한 돈이 아니더라도 대가를 바라는, 우리는 그렇게 구부러진 사랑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망가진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본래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다 주는 것이었어요. 왜? 주어야 살아나니까. 줬다가 다시 뺏어가 버리면 살아나겠어요? 못 살아가지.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표현을 나누어서 보자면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그 다음에 오래 참음과 아, 이러한 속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을 이렇게 나누어서 봤을 때 이 은혜는 그야말로 어, 선물로 나의 하신 것, 내가 한 거에 비해서 어, 측량할 수 없는 만큼 많은 것을 어, 다시 주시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하죠. 그래서 한 거에 비해서 많이 주시기 때문에 선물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 죄로 가지고 여러 가지 힘들고 고통하는 자들에게 그런 죄의 짐을 어, 벗기고 그 사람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어, 기회를 허락하시고 하는 자비와 긍휼함, 또 비록 잘못했을지라도 오래오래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교훈과 경고를 무시해도 하나님께서는 오래오래 참고 돌아올 때를 기다리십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성경에서 그걸 표시하는 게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죠. 탕자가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같은 사랑을 표시해 주시는 것이고, 또 구약에서 하나의 민족으로 보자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데리고 이렇게 출애굽을 해서 고난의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절대 들어가면 그쪽 사람들을 본받지 말아라. 풍습을 절대 본받지 말아라. 다 죽여라. 다 죽여라. 왜? 죽이면 안 되지만 거기 들어가면 틀림없이 너희들이 그들을 본받고 너희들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게 어떻게 됐어요? 안 죽고 안 죽이고 일부러 살려놨어요. 가나안에 들어가가지고 일부를 살려놨는데 그들하고 결혼도 하지 말라 그러는데 결혼을 하면서 그쪽 그 토속 신앙을 다 다시 미신을 믿고 하나님은 아예 떠나고 그들이 믿는 신앙에 따라서 몰렉 신, 신에게 했는데 심지어는 내 아들을 태워서 제물로 드리는 인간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죄를 범하고 자빠졌더라. 이거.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고통과 핍박을, 그리고 나라가 쪼개지고 성전이 깨지고 무너지고 백성들이 이국으로 잡혀가가지고 그 나라 대통령 왕은 쫓 잡혀가가지고 눈을, 눈이, 눈알이 빽 뽑히고 이러한 사태를 맞게 돼요. 그 역사가 바로 구약 전체의 역사예요. 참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러한 일이 반복됐을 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안 되겠다. 구원해야 되겠다. 구원. 그게 나타난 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에요. 오심. 십자가로 오심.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제 구원을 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오전에 제가 설교를 했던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부르심, 그리고 그에게 의롭다 하심, 그를 영화롭게 하심, 이 세 가지는 다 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어요. 다 게임 끝났다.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서 구원을 다 끝났다. 끝난 게임 끝났다. 그리고 완료형으로 적혀 있어요. 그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여기서 오해하는 게, 아니 그러면은 뭘 가지고 다시 전도를 하고 또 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대충 이제 열심히 즐기고 즐겁게 이 세상에서 살면 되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맞아.
그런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그 안에, 그래서 성경에 보면 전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써놨어요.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in Christ라고 성경에 많이 신약 성경에 쓰여 있어요. 신약 성경에.
그 무슨 뜻이냐면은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는, 다시 말해서 너의 죄가 아, 죄 없다라고 의롭다라고 덮어버렸는데 그 방법은, 속죄하는 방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다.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 신앙이 나한테 고백이 돼야 돼요. 나한테 고백이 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적어도 그 순간까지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그 순간까지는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신앙적인 고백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고백이 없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 순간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칠 번에 짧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다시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인간들에게 법을 말씀대로 살도록 성경의 말씀으로 다 써놨어요. 이렇게 살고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어, 주일을 안식일을 섬기고 부모를 공경하고 어, 도둑질하지 말고 이웃 거짓 증거하지 말고 여러 가지 법을 주시고 받는 그 복, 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합당한 대가를 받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의의 내부적인 세부적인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진실하다. 이러한 모든 성경에 있는 말씀이 해석을 우리가 잘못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뜻에서는 전혀 변함이 없고 어, 틀림도 없고 모든 것이 다 참된 거예요. 그래서 진실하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신 중에 신이고 참된 신은 하나뿐이 없다라는 사실은 최후의 심판을 할 때 마귀까지 모두 죄인까지 지옥에 넣었을 때, 지하의 음부에 넣었을 때 참되신 신이 하나님뿐이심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겁니다.
아멘.
지옥, 지옥에 넣고 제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지옥에 마귀랑 불신자를 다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버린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우주, 천지, 모든 피조물, 모든 인간, 모든 것에 주권적으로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세상이 지구가 돌아가도 한 명도 떨어지지 않고, 돌아감에도 불구하고 한 명도 떨어지지 않고 다 살고 있잖아요.
아멘.
이번에 비행기 사고도 날 때 보니까 비행기가 보통 뭐 공중에서는 시속 천오백 킬로미터인가요? 이렇게 달리잖아요. 좀 느릴 때 천삼백 킬로미터. 케이티엑스는 시속 한 삼백 킬로미터 돼요. 근데 비행기가 이번에 그 하여튼 몇 킬로로 달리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 저 케이티엑스 속도 이상으로 달리는 것 같아요. 다 죽잖아요, 이게 사고가 나니까. 그거는 이 가속이 있기 때문에, 속도가 가속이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달려버리는 거죠, 이게 비행기가. 근데 이 지구에 도는 속도가 시속 얼마인 줄 아세요? 시속 천육백육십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천육백육십팔 킬로미터인가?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아니 하늘에 있는 비행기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로 지금 우리가 이, 지금 이렇게 지금 졸고 있지만 이게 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지구가 돌아가고 있어요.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잔조차도 그대로 있잖아요. 놀랍지 않아요? 이 모든 것 하나님이 무한하신 지식으로 완전하게 만들어놨어요.
아멘.
전혀 빈틈없이.
아멘.
단지 우리는 거기에 미치지 못해서 우리가 알려고 노력할 뿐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목적에 따라서 그대로 존재하고 자기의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그 이야기의 끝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뜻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되 성경에 나온 대로 마지막에는 반드시 그대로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재림의 때는 반드시 온다는 거죠. 우리는 그 날짜를 다행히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왜 안 알려주냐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아예 날짜를 잡아가지고 지금 언제 온다라고 얘기하고 믿고 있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다 가짜예요. 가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경에 그 날은 예수님도 모른다고 <laughs> 써놨는데, 에? 어떻게 자기가 예수님도 아닌데 그 마지막 날짜를 아냐고요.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 세상이 창조되고 운영되고 결국은 그 말씀대로 마지막에 종말이 올 것이고, 우리는 다행히 그 날짜를 모르니 그 믿음 안에서 평안하게 이 세상을 누리며 주님을 붙잡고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면 돼요. 그 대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아멘.
지금 이 여러 가지 하나님의 속성들, 성품들을 공유적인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도 이런 성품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에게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러면은 우리도 거룩하도록 노력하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공유적인 속성이라고. 하나님의 의로운 그 계획에 우리는 참여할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의 의로움을 받아서 너는 의인이다라고 해줬잖아요. 어? 또 어, 그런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본받아서 우리도 진실하게 될 수 있고, 그 선하심을 따라서 또는 그의 사랑하심을 따라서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며, 그랬을 때 내가 행복하고 기분이 좋고 잠이 잘 오고, 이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의 삶. 그러니까 이 공유적인 성품을, 하나님의 성품을 공유하는 이 보편적인 성품을 나에게도 가지려고 내가 노력할 때 나에게 행복이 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보편적인 공유적인 성품을 따라가도록 노력하는 삶을 한 개씩 한 개씩 만들어서 올해는 더욱더 가까이 주님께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